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으로 복된 성탄 보냅시다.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하나님께 영광이라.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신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심으로 이루어진 놀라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성탄절에 관심이 없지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루어진 놀라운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 놓으신 놀라운 복음이 무엇일까요? 13, 14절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아멘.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하늘의 군대가 천사들과 함께 세상에 나타났습니다. 거대한 오케스트라 연주처럼 찬양하였습니다. 놀랍지요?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세상에 나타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유일하게 나타났지요. 베들레헴에 와서 그들이 찬양하였습니다. 천사들의 찬양이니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찬양대보다 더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천사들의 찬양 소리는 보존되어 있지 않지만 천사들이 부른 찬송의 내용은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찬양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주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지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를 속량하심으로 마귀의 머리를 밟으시고 죽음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지요. 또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심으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면 모든 사람에게 평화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마귀의 종이 되어 계속 죄를 즐기는 사람에게 주님의 평화가 임하는 것은 아니지요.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는 평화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이란 전해지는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하늘의 평화가 주어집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어둠과 죽음의 세력이 떠나감으로 평화를 누리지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기에 어디에 있어도 평화를 누립니다. 해결해야 할 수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기에 평화인 것이지요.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믿는 자에게는 평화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평화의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탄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놀라운 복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평화를 누리는 평화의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성탄이 되게 하소서. 둘째, 믿는 자에게 성탄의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 찬송은 250장 천사들의 노래가 말씀 청종하여 잘되기 바랍니다.